지금부터 저는 뒷발차기에 대해서 보여드릴 겁니다.
뒷발차기 해석을 위해 전문가분을 모셔봤습니다.
오늘도 특별 출연해주신 우리 불스맨님 안녕하세요. 불스맨님, 오늘은 그 논란의 중심에서 뒷발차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
뒷발차기 오늘 낱낱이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도대체 뭐가 뒷발차기고 뭐가 뒷발차기가 아닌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혹시 불스맨님은 아시나요?
위에 가서 설명드릴게요.
<laughs> 위에 가서 설명해 주신다고요?
슬로프에서 불스맨님이 바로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저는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런데 가만히 보니 눈이 그려지는 이 두께가 다르게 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의도하고 타신 건지 한번 불스맨님께 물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세 번째 자세도 보여주셨는데 저만 웃긴 건가요?
첫 번째 자세는 어떤 거를 좀 보여주려고 했던 자세인가요?
노즈에 너무 많은 이 체중을 전달을 한 그 포지션을 표현을 한번 해봤는데, 어, 이제 노즈에 체중이 많이 전달이 너무 과하게 돼 있다 보니까 이 뒤쪽 발에 체중이 전달이 안 돼서 이 뒷발이 털리는 약간 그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
오.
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보여줘보자 한번 해봤는데, 근데 여기는 경사가 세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털리는 모션이 안 나오네요.
아. 그러면 두 번째 자세는요?
두 번째 자세는 이제 노즈와 테일을 압력 전달을 해가지고 내 데크 위에서 이제 체중이 딱 그 중간에 딱 실리게끔 nose tail 슬라이딩이 일어나도록 해서 노즈로 들어가서 테일로 빠져나가는 대각선의 움직임을 지향하는 그런 자세를 만드는데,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세 번째 자세는요?
세 번째 자세는 이제 뒷발차기.
그게 뒷발차기인가요?
아까 저기서 밑에서 했던 그 뒷발차기, 그거, 그게 뒷발차기입니다.
그, 그 자세는 왜 나온 거는 것 같으세요?
그 초보자들이 이제 이 체중을 전달을 잘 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체중이 뒤로 실려 있는 상태로 이제 턴을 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턴의 엣지가 이렇게 전환이 잘 안 되는 거죠. 뒤에 역엣지가 걸리면서 이제 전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보드를 이렇게 틀기 위해서 이제 어거지로 그냥 발로 이렇게 밀어버리는 그런 동작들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거기서 이제 쇼턴 형식으로 빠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뒷발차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
그, 그러면 세 가지 다 뒷발차기인가요?
뒷발차기는 뭐 어떤 기준을 뭐 정하기 나름이긴 한데, 일단 정확한 S자 라인이 그려져야 하고, 뒷발차기가 안 되기 위해서는 그러려면 이제 노즈와 테일이 눈 설면에 파고들면서 one pole line 형식이 아니라 약간 양쪽으로 이렇게 two pole line 형식으로 정확한 S자를 만든다면은 이제 뒷발차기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.
왜 그런 턴을 만들어가야 할까요, 우리는?
욕먹지 않기 위해서.
<laughs>
뭐 어떻게든 내려가면 되죠. <laughs> 근데 이제 더 이제 더 간결하고 더 깔끔한 자세로 이 슬라이딩을 하고 싶다면은 이 자 모양을 그리면서 이 좌우로 내 몸이 움직이면서 체중 이동이 정확하게 딱 보이는 그런 이 슬라이딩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어, 오, 체중 이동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우리 블랙스노우맨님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뒷발차기 논란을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그날까지.
종지부 못 찍을 것 같은데. <laughs> 댓글이 매 시즌마다 새로 올라와가지고 겨울을 알리는 댓글이어서
어, 재밌지 않아요, 근데? 어, 겨울을 알리는 뒷발차기.
알림. <laughs> 이번에는 이제 체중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제 이 two pole line 형식의 rebounding을 활용해서 슬라이딩 하는 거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
<laughs>
원래 노즈에 체중을 많이 전달하게 되면 이 뒷발이 펴지면서 약간 뒷발차기 모양이 나오는데, 이렇게 이렇게 뒤, 이 테일의 움직임까지 같이 활용을 한다면은 이제 뒷발차기 형식이 아니라 좌우로 체중이 움직이는 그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
연습 방법은 어떻게 해야 돼요?
연습을 하는 방법은 이 체중을 너무 앞쪽으로 이렇게 싣는 느낌을 보다는 이제 조금 이 양발에 동일한 동등한 압력을 이렇게 느끼면서 이 내가 이렇게 턴을 할 때도 이 체중이 그 양발에 동등한 압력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변환이 돼야 되는데, 그 양발에 정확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그 느낌을 어 계속 느끼면서 이 슬라이딩을 한다면은 이 노즈의 테일의 이 슬라이딩이 잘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낮은 경사에서 먼저 연습하는 거를 보여줄 수 있나요, 교수님?
낮은 경사에서 체중 이동이요?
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.
앞발 누르고 뒷발, 누르고 뒷발, 발 누르고 뒷발.
경사가 있는 곳에서 이제 이 턴을 어거지로 끌기 위해서 이 뒷발을 이렇게 차는 모션이 많이들 나오는데, 근데 이제 내 몸을 이렇게 띄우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뒷발을 밀어내는, 그게 이제 뒷발차기라고 생각합니다.
어. 오늘의 뒷발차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아, 뒷발차기 이 자세를 하나하나씩 알고 타는 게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, 뭐 앞발의 체중을 실어서, 그리고 양발의 체중을 실어서, 뒷발의 체중을 실어서 그렇게 나오는 또 이유들이 있겠죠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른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도 더 많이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